전농1동 희망복지위원회가 독거노인들의 김장 지원을 위해 바자회를 개최했습니다. 바자회에는 이웃을 돕기 위한 지역 주민들의 발길이 이어져 수혜자들의 마음에 따뜻한 정을 가득 채웠습니다. 김병태 기자입니다.
전농1동 이삭 어린이공원에서 열린 희망나눔 바자회. 바자회장에는 여성복과 남성복 등 의류를 비롯해 신발과 생활용품 등 다양한 공산품은 물론 김장철을 맞아 천일염과 굴비, 갈치와 잡곡, 김 등 각종 농수산물들이 저렴하게 판매됐습니다. 주민들은 이웃을 돕는 좋은 취지로 열린 바자회인 만큼 꺼리낌 없이 행복한 소비에 동참합니다.
좋은 물건이 너무 많아서 뭘 사야 될지 지금 두리번 두리번 하고 있습니다. 많이 사갖고 가는데 물건이 정말 싼 것 같아요. 시장보다. 보통 필요한 것보다 불우 이웃을 돕는다고 하니까 조금 더 필요한 물건을 더 쟁여놓고 살려고요.
또 주민들은 바자회를 통해 주민 모두가 노인을 공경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랐습니다.
좋은 일에 쓰신다니까 너무 좋네요. 예, 그래서 좀 많이 사갈라 그럽니다. 젊은 분들이 요즘에는 어르신들한테 잘 공경을 잘 못하잖아요. 근데 이런 바자회를 더불어 이제 어른분들을 많이 공경할 수 있는 젊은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전농1동 주민센터 이영관 동장은 주민 모두의 행복은 이웃을 위한 관심과 배려로부터 시작된다며 앞으로도 민관이 협력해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희망이 가득한 전농1동을 만드는 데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항상 혼자가 아니고 같은 따뜻한 이웃들이 있어서 항상 우리 사회가 훈훈한 분위기를 전할 수 있고 동에서도 직원들이 일심 단결해서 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바자회를 마련한 전농1동 희망복지위원회 최승열 위원장은 지역 내 외롭게 살고 있는 독거 노인들을 돕기 위해 바자회를 마련했다며 차상위 계층 주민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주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이 지역에 살고 있는 그 독거노인들, 외로운 분들이 모두가 삶의 의욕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격려하고 위로하는 취지가 앞으로 계속 이제 지속이 돼야 될 거고요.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입동에 훈훈한 소식을 전한 희망나눔 바자회. 저마다 다른 사연으로 바자회를 찾은 주민들이 전한 온정의 손길은 모두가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큰 희망으로 거듭났습니다. CMB 뉴스톡 김병태입니다.